사진은 저희 시골 마을 풍경입니다. 어, 약 한 팔 년 전에 찍은 사진으로 기억이 되는데요. 가을에 추수를 앞두고 온 들판이 황금 물결을 지금 이루고 있습니다. 이 마을에 저희 동기, 남자 동기는 여섯 명이었고 여자 동기는 스물한 명이었습니다. 저희 또래는 여자 동기가 엄청 많았었는데 다른 학년과 비교하더라도 제 스물일곱 명이면 상당히 좀 많은 편에 속했습니다. 보통 스무 명 내외였을 텐데 저희 때는 그래도 준 베이비 부머 세대였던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저희 초등학교는 약 한 이십육 년 전에 폐교됐고 시골의 고등학교도 몇 년 전에 폐교됐습니다. 지금 중학교가 남았는데 중학교 전체 인원이 십수 명에 불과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저희 중학교 때만 하더라도 한 반에 육십오 명씩 해서 총 여섯 반씩, 한 학년에 여섯 반씩 있었습니다. 지금 생각하면은 격세지감을 느낍니다. 엄청나게 많은 학생 수였습니다. 참고로 앞에 보이는 집은 천구백칠십육 년도인가 칠 년도에 지은 집이니까 대략 한 사십삼, 사 년 정도는 된 것 같습니다. 저걸 짓던 기억이 납니다. 의성 다인사투리 열두 번째 시간, 오늘도 어미 부분을 계속하겠습니다. 자, 십칠 번 동사 어간 플러스 여, 종결형 어미 여를 붙여서 뭐 뭐 뭐 뭐 다, 뭐 뭐 한다, 간다, 안 한다 하는 그런 용법입니다. 이 말은 다인말, 다인말뿐만 아니라 경북 북서부 지방의 말 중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. 뭐뭐 해요, 안 해요 이 말로서 어디 출신인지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인터넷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뭐 있어요, 없어요 하는 그런 말과는 전혀 관계없이 원래 이 지방에서 사용되던 어투입니다. 예문을 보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가 아만 극해도 난 진짜 못 가요. 한번 봐봐. 내가 옷에 눈코도 있어 없다 할게로. 마이 뭐 오늘 왜 이렇게 안 먹노? 아 이래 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. 더는 못 먹어요. 아따 이 집 손 많이 컸네. 살도 찌고. 한 보래 식이 뭐요? 풀 한 집 밑 하루도 못 가는 것 같아. 네가 암만 극해도, 네가 암만 그렇게 말해도 난 진짜 못 가요. 난 정말 못 간다. 한 봐봐. 내가 옷에 내가 요사이 눈코 뜰 새 없다니까. 아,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사람의 대화인데요. 마이 뭐, 많이 먹어. 대구 같으면은 많이 무 하겠죠. 많이 무, 많이 무 하겠죠.
올 왜 이렇게 안 먹노? 오늘 왜 이렇게 안 먹니? 이키는 이렇게입니다. 아이래. 앞에서도 말했습니다. 아이래, 뭐뭐 아이래, 기래 할 때 아이래, 아니야. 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. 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. 먹었을 먹었어라고 합니다. 대구 같으면 많이 묵다 이러겠죠. 오늘 진짜 많이 묵다 이렇게 이렇게 말하겠죠. 더는 못 먹어요. 자, 이게 나옵니다. 못 먹, 못 먹어. 이 말을 여기서는 못 먹어, 못 먹어요 라고 합니다. 못 먹어요. 또는 못 먹어라고 하기도 합니다. 자, 다음 대화. 아따, 이 집소 많이 컸네. 살도 찌고. 한 보래. 보래도 앞에 나왔죠. 뭐뭐래. 명령형 의미입니다. 한 보래. 시기 뭐요? 시기는 세게. 뭐요? 먹는다. 세게 먹는다. 이거는 많이 먹는다는 뜻입니다. 시기 뭐요? 누가 밥을 많이 먹는 거라도 시기 먹네. 시기 뭐요? 풀한진 비도 하루도 못 가는 것 같아. 풀한진 배어도 하루도 못 가는 것 같다. 뭐뭐 하는 것 같아. 뭐뭐 하는 것, 것 같다. 이런 뜻입니다. 참고로 종결형 어미 여는 어, 같은 또래나 아래 사람들한테 아래 사람들과 대화할 때 쓰는 용법입니다. 존칭형에서는 뭐뭐 여가 아니고 뭐뭐 요가 되겠습니다. 예를 들면 난 진짜 못 가요 이렇게 하겠죠. 왜 이리 안 먹노 하면 진짜 많이 먹었어요 이렇게 하겠죠. 더는 못 먹어요. 더는 못 먹어요 이렇게 하겠죠. 어, 그 다음에 시기 먹어요. 어른에게는 시기 뭐요 이렇게 말했죠. 뭐요. 뒤에 어, 여 대신 요가 붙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대구말과의 비교를 해보겠습니다. 난 진짜 못 간다. 아, 위에서 네가 암만 그렇게 해도 난 진짜 못 가요 라고 그랬죠. 못 가요 대신에 대구에서는 난 진짜 못 간다. 그 다음에 대화에서는 마이모, 마이모 같은 마이무, 마이무라, 마이무 이러겠죠. 오늘 왜 이렇게 안 먹노? 아 그래, 오늘 진짜 많이 먹었어. 많이 묵다. 더는 못 먹는다. 더는 못 무. 그 다음에 다음 대화에서 시기 뭐요? 대구에서는 시기 무, 시기 뭐요? 이런 말 쓰지 않을 겁니다. 많이 먹네, 잘 먹네 이러겠죠. 풀한진 비도 하루도 못 간다. 못, 못 가는 것 같아요. 못, 못 간다. 대구에서는 못 간다. 이럽니다. 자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